할렐루야. 우리 시간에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오백육십구 장, 찬송가 오백육십구 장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육십구 장이 되겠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흠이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 얻게 하셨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와 우리 모두에게 새날과 새호흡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나아가는 데 부족함이 없는 하루가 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늘 깨어있는 삶 허락하여 주셔서 주의 은혜를 간구하며 주의 말씀하시는 그 은혜의 길을 향하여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늘 깨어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험한 이 세상 가운데에서 깨어있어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에 아버지 길을 잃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목자 되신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복의 근원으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은혜 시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창세기 우리 함께 삼십구 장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말씀 우리 같이 함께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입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종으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소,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뛰어나고 아름다웠더라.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그러나 그러할 때에 요셉이 그의 일을 하러 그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 사람들은 하나도 거기에 없었더라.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이 자기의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
그 여인이 요셉이 그의 옷을 자기 손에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감을 보고
그 여인이 집 사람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보라, 주인이 히브리 사람을 우리에게 데려다가 우리를 희롱하게 하는도다. 그가 나와 동침하고자 내게로 들어오므로 내가 불렀더니
그가 나의 소리질러 부름을 듣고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갔느니라 하고
그의 옷을 곁에 두고 자기 주인의 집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려
이 말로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데려온 히브리 종이 나를 희롱하려고 내게로 돌아왔으므로
내가 소리질러 불렀더니 그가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밖으로 도망하여 나갔나이다.
그의 주인이 자기 아내가 자기에게 이르기를 당신의 종이 내게 이같이 행하였다 하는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우리 함께 읽습니다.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오늘도 저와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통하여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 나아가면서 우리가 느끼고 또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이야기가 써내려져 나아가는 그 모든 삶의 이야기 가운데에 인간의 생각과는 참 다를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이라면 온전함으로 더불어 거룩함으로 완벽하게 어떤 이 세상에서의 복을 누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라고 선포하고 또 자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기에 참 쉬운 삶이라고 생각되어질 수 있는데, 아브라함의 시대 때부터 그리고 더불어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삭과 야곱의 삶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주시면서 그들의 연약함과 죄성, 형제들 간의 싸움, 또한 민족들 간의 싸움, 음란함과 죄악 가운데에 얼룩져 있는 아픔들로 그들의 삶이 인간의 눈으로 보면 더럽혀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그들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이야기를 써 내려가고 계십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더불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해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절대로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삶을 굽어 살피시고 더불어 연약하고 죄악 많은 이 땅 가운데서 저와 우리 모두를 회복하시고 더불어 깨닫게 하시고 회개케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함을 이루는, 이루고 계심을 잊지 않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또 한 가지 드는 생각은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 그의 삶을 하나님께 의탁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믿음을 지켜나가는 모습을 보았을 때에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어집니다. 오늘의 말씀, 요셉이 등장합니다. 어, 야곱의 아들 요셉, 요셉은 형들의 미움을 사서 그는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게 되어집니다. 오늘의 말씀에 보면 이스마엘 사람들의 손에서 보디발이 바로 요셉을 사게 되어집니다.
보디발은 바로의 친, 신하, 바로 친위 대장이었습니다. 어, 그는 어느 정도의 높은 지위에 일을 하는 사람이었고 부유한 자로서 요셉을 자신의 종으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지금 애굽에 팔려갔습니다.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전혀 알 수 없는 땅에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 그리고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셉은 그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아멘으로 고백하며 더불어서 형통한 삶을 내가 살고 있다라고 여길 수 있었을까요? 아, 내가 지금 바로 왕의 친위대장인 보디발의 가정에 팔렸다. 어느 정도 지위가 높은 가정에 내가 지금 종으로 노예로 팔려왔다. 아, 높은 지위자가 있으니까 지휘자의 어떤 가정이니까 내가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 것이다 라며 어떤 긍정적인 생각으로 그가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결코 그러지 못했을 것입니다. 지금 마음은 썩어 문드러지고 형들의 어떤 어, 이 괘씸함과 자기를 팔아 넘겼다라는 이 분노가 이해하지 못함이 아마 가득 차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하나님과 동행함을 포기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분명히 그 아픔과 괴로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후에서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을 보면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결코 잊지 않고 살아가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합니다. 어떻게 알 수가 있냐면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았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바로 왕을 섬기고 있는 친위대장 보디발은 여호와 하나님의 존재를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요셉을 보니까 그의 삶이, 아, 이 사람은 뭔가 다르다. 여호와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고 더불어서 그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시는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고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것을 우리는 바로 이 대목에서 우리가 알게 되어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더불어 우리의 삶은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 속 안에서 형통함을 누릴 줄로 믿습니다. 나의 삶이 주님께 속한 삶임을 우리가 믿고 신뢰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바, 바, 보디발은 자신의 소유물과 그 모든 것들을 요셉이 다스리고 주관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맡기고 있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는 오 절에 보면 여호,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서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셉은 여호와 하나님과 동행할 때에 여호와께서는 주관자가 되어 주셔서 요셉에게 바로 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요셉에게 직접 주신 복이 아니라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셨습니다. 요셉은 지금 종이었기 때문에 바로 이 보디발의 가정 가운데에 복을 내리셔서 여호와의 복이 바로 요셉을 통하여서 주신 복인 것을 바로, 바로 이제 보디발 <coughs> 보디발을 통하여서 <coughs> 알게 보디발을 통하여서 복을 주셨고, 보디발은 바로 여호와께서 요셉에게 복을 주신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통하심 가운데에도 위기가 임하게 되어집니다. 바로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하고 있습니다. 그와 함께 요셉과 함께 동침하자라는 마음을 품고 보디발의 아내는 바로 계속해서 유혹합니다. 칠 절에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은 바로 거절하죠. 팔 절에 보면 요셉이 거절합니다. 나에게 모든 것을 주인이 허락했지만 당신만큼은 나에게 허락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죠. 분명한 것은 또한 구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주인에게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주인이 모든 것을 맡겼지만 당신만큼은 범하지 말라라고 나에게 명하셨는데 내가 당신을 범하는 것은 주인에게 죄를 지은다라는 표현이 아니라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짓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습니다. 주인을 열심히 섬기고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지만 그의 마음 가운데에 오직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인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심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심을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동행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고 더불어서 그 복을 나뿐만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자들에게도 주님께서 보여주시고 경험케 하셔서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의 주인이심을 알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현실 삶 속에서 요셉처럼 살아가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설 명절을 맞이해서 가족들과 모임 가운데에 늘 이야기하지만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은 주님이 주신 은혜와 형통함을 누리는 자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을 우리가 나눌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근데 결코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지요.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며 저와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더불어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심을 의지하고 또한 믿고 신뢰하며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나를 형통한 자로 삼아주셨다라는 것을 믿고 의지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그러할 때 우리의 삶을 들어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를 누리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주여 한번 부르시고 간절히 주님 나와 동행하소서, 형통한 자로 삼아주소서. 우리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의 뜻을 간구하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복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충만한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은혜가 풍성하게 경험되어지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은혜를 위하여 쓰임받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깨어있게 하시고 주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 맺어지는 데 부족함이 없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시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저와 우리 모두에게 형통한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더럽고 추악한 어둠이 더불어 우리의 영적인 싸움 가운데에 유혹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심을 깨닫는 삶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복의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주님의 형통하심을 경험케 하셔서 하나님과 동행함을 포기하지 않는 저와 우리의 모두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더럽고 추악한 어둠에 틈타지 못하도록 주님 보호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다른 박질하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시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 맡겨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 주여 삼창하시고 서부순복음교회와 목회자들, 성도님들 개인의 기도의 제목, 이 나라 원수의 결방을 위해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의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도 은혜를 가해 주시고 함께 하시고 복의 근원으로 삼아 주시사 하나님의 영광의 은혜를 위하여 쓰임 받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서부순복음교회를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쓰임 받는 데 부족함이 없는 교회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세워지는 교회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와 또한 아버지 기도와 전도와 선교가 끊이지 않는 교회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놓여져 있는 서부순복음교회 어려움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지혜 허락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데 부족함이 없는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는 자들 되는데 부족함이 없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교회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교회로서 아버지 형통함이 이루어지는 교회가 되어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변에 있는 자들이 아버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깨닫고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 경외함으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나누는데 부족함이 없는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 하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 영광의 은혜와 사랑의 영물매 되신 주의 영광의 은혜를 나누는 교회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원로 목사님 사모님 귀한 아버지 천번째의 아버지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복의 근원으로 삼아주시고 심겨진 예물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께서 오병이어 역사에 은혜를 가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데 부족함이 없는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가해 주시옵소서. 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외합니다. 주님이 함께하신 은혜와 사랑 가운데에 주님께서 함께 함께하여 주시고 복의 근원으로 삼아주시는 은혜를 누리면 누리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 영광 올려받아 주시옵소서. 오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